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업비트에 드디어 상장된 월드코인이 오늘도 이렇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왔다 갔다 하면서 급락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왜 월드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에 이렇게 폭락하고 있을까요? 사실 보시는 것처럼 월드코인은 상장빔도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장빔이 이렇게밖에 나올 수 없었던 게 월드코인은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기 전부터 최근에 이렇게 빗썸에서 저점 대비 약 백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월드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고 나서도 상장빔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 낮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째서 왜 월드코인은 업비트에 상장되기 전에 이렇게 빗썸에서 약 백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을까요? 월드코인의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소식이 사전에 유출이라도 됐던 것일까요? 사실 그 진위 여부는 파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월드코인 홀더분들에게 뭐 하등 중요하지도 않고요. 우선 먼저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월드코인은 여전히 최근에 이렇게 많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자리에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여전히 손실을 보고 있는 게 바로 이 월드코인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월드코인은 최근에 이렇게 저점 대비 순식간에 약 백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월드코인 홀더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결정을 잘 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점에서 월드코인이 더 하락할 거라고 판단해서 매도 버튼을 누르거나 손절을 고민 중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월드코인은 이제 업비트에서 시작이기 때문에 더 상승할 거라고 판단하고 매도 버튼을 누르기 싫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확실한 건 월드코인은 지금 자리는 절대 매도할 자리가 아닙니다. 월드코인이 암호화폐로서 기술성과 개발성이 좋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긴 있습니다만 구월에 월드코인을 매도하면 안 되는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재단과 세력이 언제부터 개입이 된다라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는데 이 정보 때문에 저는 지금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당장 매도하는 것보다 제가 안내드린 시점에 매도하는 게 무조건 수익이고 이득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인생 역전을 만들어줄 단 하나의 코인, 구월달은 월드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이거 어떻게 대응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앞으로 수익률은 네 배에서 다섯 배 그 이상까지도 차이가 날 건데 지금 혼자서 좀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오늘 영상 삼 분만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없어요. 지금 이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이 세력들의 매집된 물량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결국에 이 매집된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수익권에서 올려놓기 위해서 추가적인 상승, 폭발적인 상승 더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린 현 시점부터 이 세력들 등에 엎혀서 최대한 수익 보고 빠져나가셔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좀 수익 보고 빠지기가 여간 쉽지 않겠죠. 왜? 우리는 정보가 없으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정보 없으면 절대로 매매 안 합니다. 제가 이 월드코인 현 시점부터 상승이 어디까지 동반되면서 최고점 목표가 얼마인지 상세하게 좀 잡아드리면 매매하시기 정말 편하겠죠. 제가 이 월드코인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기간별로, 구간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매수 매도 타점, 최고점, 그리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상세하게 좀 잡아드릴 겁니다. 다만 이 정보는 방송에서는 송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타 유튜버들이 그냥 이 정보를 악용해서 시청하신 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는 사례가 많아지다 보니 영상에서는 안내 못하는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제가 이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 최고점 목표 상세하게 좀 잡아드릴 겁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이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월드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월드코인의 세력 정보를 토대로 실시간 매수 매도 신호를 한 분 한 분 안내 드릴 거고요. 매일 아침마다 시장 분석 리포트도 같이 해드릴 겁니다. 솔직히 뭐 코인 하시는데 월드코인만 매수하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매번 저희 쪽에서 급등할 만한 밈코인을 포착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 부릅니다. 요새 수익률이 정말 좋으니까 꼭 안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금전 요구 절대로 안 할 겁니다. 그냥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 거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서 매매하시다 궁금한 점 있으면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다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 유튜버에서 이 정보들을 가지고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악용하는 사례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정보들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릴 거고요. 월드코인 지금 혼자서 좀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상단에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이 번호로 숫자 칠 또는 문자로 월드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절대로 놓치면 안 될 히든 정보 지금부터 공개할 건데 한 번에 많은 수익을 좀 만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 분만 집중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아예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영향 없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천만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근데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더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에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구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삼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거든요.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일일에는 사하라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 팔월 일일자 확인해 보시면 놀랍게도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은 팔월 일일 이후에 이렇게 갑자기 순식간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 치고 다음 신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이일에는 엠엔티 멘틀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업비트에서 엠엔티 멘틀코인 팔월 이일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보면 멘틀코인 역시 팔월 이일 이후에 갑자기 이렇게 또 순식간에 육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는데요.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은 팔월 삼일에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팔월 삼일 이후에 가격 변동폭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에테나 코인은 갑자기 팔월 삼일 이후에 이렇게 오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었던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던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팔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다가올 구월의 매매 계획표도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시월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팔월과 다가올 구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한다면 수급이 꼬일 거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를 기반으로 올라갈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연락드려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안내드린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안내드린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남아있는 팔월과 다가올 구월에는 그 누구보다 더 큰 수익금 제가 무조건 챙겨드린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계획표와 구월 매매계획표 종합해서 진행할 때마다 한 분 한 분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